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주식 파트너 엘리트 강사입니다. 오늘은 가장 신뢰도가 높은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비교적 단기간 안에 높은 수익을 취할 수 있는 수익 매매 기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주식을 하고 계시고 에이치티에스의 아주 기본적인 사용 방법만 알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다 보고 난 이후부터는 여러분의 계좌가 놀라울 만큼 불어나게 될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강의할 매매 기법이 보조지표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엠에이씨디를 활용한 기법이기 때문입니다. 엠에이씨디를 제대로 활용하면 성공률도 높고 매수 매도 시점을 시각화해서 구체적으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바로 따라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천재들이 만든 많은 보조지표 중에서도 단기 추세 매매에 있어서 최고의 신뢰도를 자랑하는 굉장히 훌륭한 보조지표입니다. 슈퍼컴퓨터로 자동 매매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성공률이 칠십팔 퍼센트 이상 나와요. 물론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유튜브에 떠도는 싸구려 강의 말고 오늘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macd 매매법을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네가 뭔데 그런 걸 알려줄 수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저는 십오 년차 전업투자자이자 전직 제도권 금융회사 애널리스트 출신입니다. 관련 금융 자격증 당연히 보유하고 있고요. 이전에는 주식 차트 관련한 도서를 집필한 이력이 있는 베스트셀러 저자이기도 합니다. 현재 종목 공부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는 구독자 만 분 이상을 보유한 엘리트 강사 채널에서 실제 매매 인증 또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유튜브에서 주식 강의를 하는 사람들 중 구십 퍼센트는 관련 자격증이나 전문적인 학습이 아예 안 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증권사 채널에서 전문적인 내용을 강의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투자자산 운용사가 아닌 대행인 분들이 많아요. 적어도 제가 누군가의 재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투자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아무 자격도 갖추지 않고 떠드는 사람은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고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쉽게 접하실 수 있는 겉핥기식의 macd 강의 말고요. 제대로 된 강의는 미국 전문 금융교육원에서 들으실 경우 강의료가 엄청나게 상상 이상으로 고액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고액 퀄리티의 강의를 아무 조건 없이 쉽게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엠에이씨디는 하루 동안 거래가 완료되는 데이 트레이딩에 적합한 지표는 아닙니다. 단적으로 말해서 후행 지표라 당일 신호를 보고 판단하면 정확도가 떨어져요. 여러 가지 정확도를 올려주는 조건과 엠에이씨디가 주는 신호를 보고 충분히 분석한 후에 매수 진입 이후 일주일에서 약 한두 달가량 높은 수익률을 취하는 방식입니다. 단언하건대 주식시장에서 앞으로 일, 이 개월 동안 가장 많이 상승하는 두 배 이상 오르는 최고의 주식을 엠에이씨디가 놓치는 경우는 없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죠. 실패할 확률도 있지만 성공했을 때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손절 원칙만 잘 지킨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계좌는 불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거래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식시장을 계속 보고 계실 수 없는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큰 성과를 내실 수 있는 매매법이에요. 제가 약 오백 회의 매매 표본을 가지고 분석한 바로 말씀드리면 정확한 매수 시점에 진입했을 경우 주가가 예상대로 상승하게 되면 이렇게 며칠 만에 수직 상승하는 경우, 또 베이스를 만들면서 천천히 상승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며칠 만에 큰 폭으로 이렇게 수직 상승하는 경우에는 되돌림, 그러니까 이후에 조정 하락폭이 그만큼 큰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바로 단기 급등이 나오는 경우 수익을 빠르게 실현해 주시는 게 좋고, 베이스를 만들면서 밀집 구간이 형성되고 돌파가 반복되는 최고의 흐름이 이어지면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 최대한 수익을 오랫동안 끌고 가시는 게 올바른 판단입니다. 물론 차트 패턴에 대해 어느 정도 학습이 돼야 좋은 흐름을 판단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 제 영상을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익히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엠에이씨디라는 지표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충 듣지 않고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연령과 상관없이 누구나 이해하실 수 있는 수준입니다. 반드시 이해시켜 드릴게요. 일단 엠에이씨디는 추세 추종 지표라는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엠에이씨디라는 보조지표 자체를 박사 수준으로 알고 있어도 추세 추종이라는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면 절대로 꾸준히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자, 추세라는 것은 어떠한 방향으로 움직이려 하는 힘을 말합니다. 우리는 주가가 상승하는 것에 베팅을 하려 함으로 반드시 상승 추세에 편승해야 됩니다. 즉, 시장이 하락 추세이거나 비추세 구간일 때는 엠에이씨디가 잘 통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추세가 앞으로 상승 추세일 확률이 높을지 하락 추세일 확률이 높을지 아니면 비추세 구간이 이어지면서 횡보할 확률이 높을지 분석하는 방법부터 배워야겠죠. 교과서적으로 얘기해서 주식 투자 분석의 기본은 top-down 방식과 bottom-up 방식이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쉽게 말하면 top-down은 큰 것부터 작은 것 순으로 분석하는 것이고 bottom-up은 작은 것부터 큰 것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top-down 방식을 많이 활용합니다. 뭐 큰 것은 글로벌 경제가 있겠고, 다음은 전 세계 증시 방향성에 영향을 주는 미국 증시의 추세 분석, 다음은 국내 증시의 추세, 다음은 시장 안에서 상승하고 있는 상승 추세에 있는 업종, 그리고 그 다음은 그 업종 안에서 가장 강한 대장 종목 순으로 내려가겠죠. 이런 분석 조건들이 전체적으로 상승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면 엠에이씨디가 신호를 주는 종목을 매매했을 때 우리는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 이슈와 미국 증시의 추세를 판단하는 것은 뭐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 관련 뉴스와 미국 증시의 현황을 성실하게 꾸준히 쫓아야죠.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제가 간단히 에이치티에스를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데, 주식시장의 단기 흐름을 판단할 때는 업종 차트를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코스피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최근 사월부터 유월까지는 강한 상승 추세였다는 걸 누구나 아실 거고요. 지금은 조정과 반등을 거치면서 횡보하고 있는 비추세 구간에 가깝습니다. 횡보 구간을 돌파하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상승 추세에 다시 진입한다고 볼 수 있고, 이 추세를 완전히 깨고 급락이 나온다면 하락 추세가 시작된다고 판단할 수도 있겠죠. 기본적으로는 이제 코스닥 업종 차트가, 자, 이 코스닥 업종 차트가 코스피에 비해서 가볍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 많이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요. 코스닥 차트를 통해 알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 코스닥 차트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을 때는 단기적으로 종목들이 상승하려 하는 힘이 강하고, 이십일 선 아래에 있을 때는 상승 강도가 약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을 직접 적용했을 때 가장 확률이 높은 시기는 현재 과잉 하락한 코스닥 차트가 이 이십일 선이 네이비선이거든요. 곤색깔. 여기 위로 복귀하는 시점이 되는 거죠. 또 지금 이 상태에서 횡보하다가 갭상승이 나오면 아마 이제 잭슨홀 미팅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시사가 돼서 다음 주 월요일에 갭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데, 그럴 경우 여기서 하락할 때 하락갭이 만들어졌고 다시 또 상승갭으로 만들어지는 이 섬골 반전형 패턴, 요게 만들어집니다. 아주 신뢰도 높은 상승 추세 전환 신호거든요. 나중에 따로 강의를 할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쉽게 말해서 하락갭이 나오고 상승갭이 만들어지면 단기 상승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장 분석을 하고 나면 시장 주도 업종, 우리가 테마라고 하죠. 현재의 시장 주도 테마를 찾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한국 주식시장 상승을 이끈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또 전력, 화장품, 이렇게 계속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상승 추세에 있는 업종이요. 자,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영웅문 기준으로 이 검색창에 공일팔육, 자, 공일팔육 이 코드를 입력하시면 거래대금 상위창이 나옵니다. 이 거래대금 상위창을 하루하루 지켜보시면 주도 테마를 특정할 수가 있는데요. 거래대금 상위는 말 그대로 가장 많은 거래 금액이 발생하면서 거래되는 종목들, 그 종목들이 순위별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에서 높은 순위에 뭐 예를 들어서 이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같은 이런 종목들, 여기에 뭐 두산에너빌리티가 아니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있고, 여기에 뭐 동성화인텍이 있고, 여기에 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있고, 이렇게 상위권에 조선 관련 종목이 몰려있는 날이 많이 보인다 그러면 조선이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테마인 것이고, 조선 테마에서 상승 추세에 편승할 만한 종목을 엠에이씨디로 탐색하는 게 수익 확률을 올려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종목을 찾는 일만 남았습니다. 제가 괜히 앞에 있는 내용을 설명드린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엠에이씨디만 안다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앞에 설명드린 내용이 잘 이해가 되셔야 합니다. 공부하기 쉬운 것도 어려운 것도 같이 꾸준히 하시면 반드시 놀라운 성과가 납니다만, 그렇다고 그게 절대 쉽지는 않습니다. 자, 엠에이씨디로 매수 매도 신호를 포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엠에이씨디를 차트에 적용하는 것부터 설명드릴게요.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마우스 오른쪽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여기 지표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지표 추가. 그리고 엠에이씨디를 검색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엠에이씨디에 체크가 되죠. 자, 적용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에 macd 지표가 밑에, 차트 밑에 표시가 될 거예요. 이 지표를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표 설정 창이 나오죠. 그럼 이렇게 여기 지표 조건 설정에 숫자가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숏 십이, 뭐 롱 이십육, 시그널 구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뭐 꼭 제대로 이해하셔야만 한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간략하게 뭔지는 아시는 게 좋습니다. 설명드릴게요. 일단 엠에이씨디는 이엠에이, 지수 이평선으로 계산해서 나타낸 선들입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동평균선은 단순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는 건데요. 영어로 Simple Moving Average, 줄여서 에스엠에이, 단순 가격 이동평균선이고요. 또 하나가 Exponential Moving Average, 줄여서 이엠에이, 지수 이동평균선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자세하게 말씀드리려면 한참 걸리고 간단히 정리하면 에스엠에이보다 이엠에이가 신호가 더 빠릅니다. 지수 이동평균선이 단순 이동평균선보다 더 빠르게 움직인다. 그래서 지수 이동평균선을 통해 계산하는 엠에이씨디로 단기 상승 추세를 좀 더 빠르게 포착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 여기 숏 십이는 단기 지수 이평선이 되고, 자, 롱 이십육은 장기 지수 이평선이 됩니다. 계산은 십이일선 단기 지수 이평선에서 이십육일선 장기 지수 이평선 값을 빼줍니다. 그랬을 때 그 결과가 양수가 나오면 상승 추세인 거고 마이너스가 나오면 단기 하락 추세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는 이유가요. 쉽게 말해서 단기간 주가의 평균 값에서 장기간 주가의 평균 값을 빼줬을 때 양수가 나오면 최근 주가 평균이 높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다는 겁니다. 그 반대라면 과거의 주가 평균 가격, 이게 더 높았다는 게 되니까 과거 주가가 더 높으면 이 주식은 하락 추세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양수와 음수의 값이 클수록 추세의 강도는 더욱더 강하다는 뜻이 돼요. 그리고 이 밑에 이 시그널 구라고 되어 있는 건 구 일 지수 이평선인데요. 매매 신호를 더 명확하게 주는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엠에이씨디 선이 이 기준선을 돌파해서 올라갈 때가 가장 상승 추세의 강도가 강해지는 지점이에요. 완벽하게 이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다 보면 다 이해됩니다. 자, 이제 라인 설정으로 가서 보시면은 이 oscillator는 끄겠습니다. 이건 꺼줄게요. 이거 체크박스를 해제하고 제가 oscillator 강의는 따로 할 거고 또 macd 지표를 볼 때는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자, macd 선은 주황색 선. 자, macd 선이 주황색 선이다. 그리고 보라색 선은 제가 시그널 선이고 기준선이라고 말씀드린 게 이 시그널선이 보라색 선이다. 기억을 해주시고, 자, 여러분 보기 쉽게 이 선 너비를 좀 두껍게 바꿔줄게요. 적용하면, 자, 보셨을 때 이렇게 선이 교차해서 올라가기도 하고 반대로 교차해서 내려가기도 하고 두 선 간의 간격이 넓어지기도 하고 좁아지기도 하죠. 여기서 이제 어떤 신호를 주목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엠에이씨디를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 이 주황색 선과 보라색 선 말고도 이렇게 선이 하나 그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MACD 선의 생명선이라고 불리우는 영선이에요. 영선. 자, 잘 보이게 이 영선을 두꺼운 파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기준선은, 영선은요, 라인 설정이 아니라 기준선에서 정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 영선의 색상을 파란색으로 두껍게. 자, 그럼 이렇게 보기 쉽게 영선이 파란색 선으로 표시가 됐죠. 엠에이씨디는 이렇게 세 가지 선으로, 두 가지 선이 아니라 이 보라색과 주황색 선뿐만이 아니라 이 영선까지 해서 세 가지 선으로 매매 신호를 판단하는 겁니다. 영선이 일단 너무너무 중요한 이유는요. 자, 보세요. 여러분, 선이 이 MACD 선이 영선 위에 있을 때는 엠에이씨디가 정배열입니다. 그러니까 MACD 값이 양수예요. 그리고 아래에 있을 때는 음수입니다. 역배열이에요. 주식은 정배열에 삽니까? 역배열에 삽니까? 정배열에 사야죠. 또 아시겠지만 이 골든 크로스라는 개념, 엠에이씨디에서는 주황색 MACD 선이 시그널 보라색 선을 교차해서 올라가면 골든 크로스, 일반적으로 매수 신호고요. 반대로 교차해서 내려가면 데드 크로스, 일반적으로 매도 신호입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매매 방식이 있어요. 뭐 영선 아래에서 바닥 신호가 나왔을 때 다른 뭐 rsi 같은 지표와 함께 분석해서 하는 매매법도 있는데 아주 어렵고 초보자가 하기에 확률도 떨어져요. 실제로 엠에이씨디를 활용해서 돈 벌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유튜브에 자극적인 썸네일을 올려놓고 강의를 하면서 그냥 MACD golden cross에 사고 데드 크로스에 팔아라 라고 하는데 이대로 매매하시면 골로 가는 겁니다. 제가 초보자가 따라해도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매매법을 사례까지 보여드리면서 정확하게 이해시켜 드릴게요. 그 전에 영상 차려주신 분들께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전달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갈망하며 열심히 노력하지만 실제로 의미 있는 수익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공부방에서는 매일 단타 종목도 공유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본업이 있는 직장인분들이 많이 계셔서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스윙 매매, 종가 매매 종목을 집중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스윙 종목은 매달 최소 한두 개씩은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월별로 사례를 조금만 보여드리면, 자, 이월 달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월달 스윙 종목으로 나간 이월 십일에 드린 에스에이엠지 엔터 확인을 해보면요. 공유드린 시점 이월 십일 에스에이엠지 엔터의 주가는 만 구천칠백구십 원, 만원대에서 구만 구천사백 원까지 무려 여섯 배 이상 폭등이 나와 주었고요. 다음 삼월달에 알려드린 아이씨티케이. 자, 아이씨티케이는 삼월 육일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린 시점에서 차트를 확인해보면, 자, 삼월 육일 제가 매수 의견 드린 아이씨티케이 이날 만 이천삼십 원에서 이후 이만 이천이백 원까지 약 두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월달에 알려드렸던 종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최근 가장 상징적이었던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사월 십팔일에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처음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확인해보면 제가 공유드린 사월 십팔일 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종가 이만 육천백오십 원 대비해서 여기서부터 칠만 사천백 원까지 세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고요. 다음 연달아서 오월달에 알려드렸던 지료사 테마주인 코오롱. 자, 오월 이십구일에 중단기 스윙 관점으로 코오롱이 매수 의견 나갔고요. 확인을 해보면 자, 오월 이십구일 코오롱의 주가 종가 삼만 사천구백 원 대비해서 이후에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역시 두 배가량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가장 최근도 조금 살펴보면 자, 로보티즈 같은 종목 보면 팔월 칠일 단기 스윙 종목으로 로보티즈가 나갔고요. 이날 매수 의견 드리고 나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자, 이 캔들인데요. 팔월 칠일 로보티즈 매수 의견 드렸을 때 팔만 삼천육백사십구 원 종가 이후에 십육만 칠천 원까지 단기간 동안 신고가를 연달아 갱신하면서 구십구 퍼센트가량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공유 종목으로는 가장 최근이죠. 자, 현대로템이 나갔는데요. 자, 구월 일일 중단기 스윙 관점 공유 현대로템 단기 하락 추세선 상향 이탈 신호가 나왔다라고 분석해드렸고요. 현대로템도 확인해보면 자, 구월 일일 현대로템의 종가 십구만 이천구백 원 대비해서 이후 이십삼만 삼천오백 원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단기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공부방을 시작한 이래 단 한 달도 거르지 않고 큰 수익 안겨준 스윙 종목들을 계속해서 공유드리고 있어요. 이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뿐만이 아니라 개인의 성장을 위해 주식 투자를 할 때 알아야 할 이슈와 각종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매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주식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주식 투자가 어떤 원리로 이루어져 있는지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에 들어오시면 모두 큰 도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부방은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방에 입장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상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입장하실 수 있고요. 지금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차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실 수 있는 전자책 함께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전자책에는 제가 종목을 선별할 때 도움을 받고 있는 이런 검색식들, 단타부터 뭐 종가 매매, 뭐 패턴형 검색식 등 여러 가지가 검색식 설정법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료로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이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엠에이씨디를 처음 매매에 적용해 보시는 분들은 그냥 확률 높은 것만 알아가시면 됩니다. 무조건 영선 위에서 주식을 사는데 가장 확률이 높은 것은 자, 하나, MACD 선이 영선을 교차할 때, 둘, 자, 시그널 선이 따라서 영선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시점. 시그널 선이 엠에이씨디보다 좀 느려요. 뒤따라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영선 위에서 MACD 선이 눌렸다가 다시 시그널 선을 교차해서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이때는 이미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을 추격 매수하는 구간입니다. 자, 추격 매수는 신중하셔야 되는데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서 골든 크로스 하는 것은 상승 강도가 아주 세다는 건데요. 여기가 고점이 될 수가 있어요. 차트상 밀집 구간을 돌파하는 신호와 함께 나와야 확률이 높고 파이프형으로 연속 양봉이 나왔을 때는 고점일 수 있으므로 위험합니다. 이거는 지금 말이 이해되시는 분만 이해하세요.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뭐만 봐라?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할 때만 봐라. 자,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시면 안 됩니다. 이보다 쉽게 설명드릴 수 없어요. 이 상태에서 가장 이제 대중에게 익숙한 종목이죠. 삼성전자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때 편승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보면 자, 여기서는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하는 매수 신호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사라. 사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 전환된 시점, 역배열 구간에서는 영선 돌파가 나와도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상승폭이 작고 실패할 확률이 높으니 상승 추세에 편승해서 사야 한다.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가 보면 하락 추세를 지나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모습, 이 장기 이평을 뚫고 정배열을 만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 영선을 돌파하는 이 지점, 여기서 샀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상승폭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 영선을 돌파하는 거 뭐 세 개만 체크해 볼게요. 자, 가까이 놓고 자, 영선 돌파하는 시점 엠에이씨디가 여기, 여기, 또 여기 세 개만 볼게요. 자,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하는 시점만 체크했습니다. 제가 매수 신호라고 한데 여기서 같은 지점 주가를 확인해 보면 여기서 매수했을 때 슈팅, 여기서 매수했을 때도 슈팅, 여기서 매수했을 때도 이후에 주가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또 하나 볼게요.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의 주도주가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죠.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최근에 제가 매수 신호라고 했던 지점 두 군데만 체크해 볼게요. 자, 이 지점, 이 지점입니다. 자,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하는 시점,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하는 시점이에요. 보니까 자, 매수 폭등 나오죠? 매수, 슈팅 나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두산에너빌리티 공부방에 며칠 날 공유드렸어요. 자, 체크해보면 이날, 자, 사월 십팔일이네요. 제가 공부방에 스윙 종목으로 두산에너빌리티를 공유드린 날입니다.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공유를 드렸으니까요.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시면 안 돼요. 제가 초반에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macd 영선 돌파 신호가 나온 종목 중에서 반드시 이후에 폭등 종목이 나옵니다. 이 신호가 없이 폭등하는 종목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종목 있으면 저한테 말하세요. 주식 강의 그만두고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소거법으로 좀 줄이는 걸 알려드릴게요. macd 영선 돌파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엄청난 슈팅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좀 편하게 보기 위해서, 자, 상승 추세에 편승, 편승해야 된다고 했어요. 지금 단기 이평선 말고 장기 이평선 하나만 남겨놓을게요. 이백사십일 선입니다. 이게 뭐죠? 일 년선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선 하나만 있습니다. 이 선 하나만 있는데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 있을 때는 주가가, 자, 보시면 지금 이백사십일 선 주가가 아래에 있죠. 여기 아래에 있어요. 이때는 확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 있을 때는 지난 일 년 동안 이 주식을 산 사람들의 평균이 다 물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올라가면 팔아요. 지난 일 년 동안 산 사람들이 이 주식에 다 물려 있으니까 조금만 올라가면 본전 심리 때문에 팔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역배열일 때 매수 신호가 나온 거를 체킹해보면, 자, macd 영선 돌파했는데 아까처럼 막 가지 않고 여기서 조금 상승하고 하락 전환하죠. 여기서도 조금 상승하고 하락 전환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지금 이런 자리 보면, 자, 어, 이거는 이백사십일 선 위에 있는데요. 물론 수익폭이 좀 더 나오긴 했지만 이것도 오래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 전환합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백사십일 선이 우하향하고 있을 때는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을 때. 그러면 언제가 확률이 높아지냐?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하향이죠. 근데 여기서 상승으로 돌려요. 그죠? 이 상승으로 돌리고 나서 한 달이 지난 시점부터 매매하시는 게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랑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서 샀어도 이후에 지지를 받고요. 자, 여기서 샀어도 이후에 비슷한 구간에서 지지가 나와요. 하락이 돼도. 그리고 여기서 사면 그대로 one-way 슈팅이 나오는 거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조건들이 있는데 이거를 다 이해하시기는 어렵고요. 초보자분들이 이거를 실제로 바로 들을 때는 아시겠어도 적용을 바로 하기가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전자책에 이 조건 검색 macd 영선 돌파, 제가 설정한 다른 조건에도 해당되는 검색기가 이걸 설정하는 방법이 전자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이 검색기에 포착되는 종목들은 굉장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지금 상승 추세로 시장이 돌리려고 하고 있는 국면이니까요. 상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꼭 공부방 무료 입장하시고 전자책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좀 쉽지 않은 내용의 영상이었지만 그래도 도움될 수 있는 내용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 노력했고요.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월하게 수익 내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 준비해서 열심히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